유일한 나라입니다. 특허 소송하면 맨날 남의 나라 거 베꼈다고 소송당하던 나라가 삼성이 애플을 상대로 우리 것을 베꼈다고 소송할 수 있는 나라가 됐습니다. 텔레비전 하면 세계에서 제일 좋은 것이 육 년 전까지도 소니였습니다. 지금은 삼성, 어, 갤럭시가 일 등이고 엘지 세 번째가 소니입니다. 선진국도 부러워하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지하철 세계 오 대 아닙니다. 공중변소 시스템 세계 오 대 아닙니다. 산림녹화 성공한 십 대 안에 들어갑니다. 건강보험 세계 오 대 안에 들어갑니다. 인천공항 십팔 년째 세계 일 등입니다. 출국 평균 십육 분, 일본 나리타 삼십사 분, 케네디 에, 에, 뉴욕 한 시간 사 분, 엘에이 한 시간 삼십사 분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입국 십이 분, 이것도 세계 기록입니다. 그런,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디피가 세계 생존하는 유엔 가입 국가가 백구십삼 개 국가입니다. 그리고 아직도 우리나라가 부끄러워하는 두 측면이 있습니다. 사람이 사람 잘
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제가 구분이 안 되는데 너무 하셨는데.
만든 건 박정희 대통령이 확실히 하신 거고, 삼만 불 시대를 만드신 것은 김대중 대통령이다. 그런데 그게 이제 그 불란서의 경제학자 어, 필립 아기옹이 쓴 창조적 파괴의 힘이라는 책에 나오는 이론을 그대로 도입해서 분석한 건데요. 그래서 저는 이, 이 삼만 불 시대를 만든 기초공사도 사실은 김대중 대통령이 했다는 말씀, 이 경제 전문가로서 또 특히 앞으로 준비된 지도자로서 준비를 잘하고 계시는 어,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, 어, 말씀을 해주셨으면 바라겠습니다.